제목은 순종하는 자의 유익입니다.
아멘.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어, 좀 말씀이 조금은 좀 딱딱할지 몰라요. 그러나 상당한 교육적인 귀한 생명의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로 분열된 후에 왕들의 타락으로 북왕국 이스라엘은 이제 우상 숭배가 온통 가득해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이름조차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는 듯 하였습니다. 특히 북이스라엘의 칠 대 왕 아합 때에 그 폐역이 극에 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위대한 선지자를 세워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했습니다. 이는 징계로서 죄를 깨닫고 돌아오게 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엘리야는 극한, 극악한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아합 왕에게 앞으로 수년 동안 가뭄이 계속되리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당대의 권력자 앞에서 재앙을 선포하는 엘리야의 용기는 당돌하다 못해 무모하기까지 해 보입니다. 한마디로 엘리야는 목숨을 담보로 한 순종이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바로 하나님 말씀을 맡은 선지자의 사명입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칠 절에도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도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리라. 아합은 엘리야의 가뭄 예언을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였습니다. 왜냐하면은 바알 숭배자들은 비가 오거나 오지 않는 것이 전적으로 농경신인 바알에게 달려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합에게는 엘리야의 경고가 자신의 왕권에 도전하는 것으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믿음 좋은 기도 많이 하는 집사님이나 권사님, 어, 또 주의 종들의 말을 들어볼 필요는 있습니다. 너무 무시해도 안 되는 거죠. 그러나 육신적으로 말하는 거는 뭐 그렇지만은, 아, 저 사람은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구나. 우리가 깨닫고, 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필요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을 아시는 하나님, 이제 엘리야를 지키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를 오늘이나 내일 영원토록 지켜주십니다. 위험에 처해 있는 엘리야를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지키시는가? 함께 은혜를 받읍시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주의 종들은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 첫 번째, 갈 길을 인도하십니다.
네.
위험에 처한 엘리야를 그릿 시냇가로 피신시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서 그릿 시냇가로 피해서 아합의 위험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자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푸른 초장과 안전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순종하며 떠났을 때 형통의 축복을 받았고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 사백여 년간 애굽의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인도를 따라서 출애굽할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지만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였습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날도 우리가 눈에 보이든 안 보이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겁니다. 여기 아름다운 선교방송 여기에 온 것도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할렐루야. 한소리 목사님, 그렇죠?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함께 영광.
아멘. 그리고 위기의 순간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기적과 기사를 통하여 그들의 발걸음을 안전하게 지키셨습니다. 또 앞서 행하시고 장막칠 곳도 찾아주셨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 걱정 근심 안 해도 하나님은 다 아시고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한 사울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하심을 입은 다윗은 이렇게 승전가를 부릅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흉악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단 오 분 뒤에 일어날 일도 정확히 예측 못합니다. 몰라요. 어떤 사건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또 동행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기도로 하나님과 깨어서 교제를 해야 돼요. 딱 하나님의 음성을 착착 들어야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또 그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완전히 굴복시킬 때 하나님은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는 안전하며 형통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두 번째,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릿 시내가로 보내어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엘리야를 먹이셨습니다.
아멘.
까마귀를 통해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주신 것입니다. 실상 까마귀는 개걸스럽고 부정한 동물입니다. 그런데 음식을 탐하지 않고 엘리야에게 음식을 날라다 주었던 것입니다. 그 배후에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손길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때에 따라서는 미물인 까마귀를 통해서도 엘리야의 생명을 보존키 위해서 들어 쓰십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방법으로 어떤 도구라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돌들로 사람 만들 수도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거짓말만 못하시지 하나님은 다 하십니다. 믿습니까? 아멘. 또한 예수님께서도 칠십 인의 전도대를 파송하시면서 돈이나 의복 따위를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망에서 보호하시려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습니다. 또 다윗을 살리기 위해서 거미를 사용하셨습니다. 거미줄 아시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것을 동원해서라도 우리의 생명을 보호하시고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네.
믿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환경에서라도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세 번째, 자, 동지를 만나게 해주십니다. 오늘날 혼자는 좀 힘들어요. 동역자, 동지가 많아야 되는 겁니다.
네.
엘리야의 예언대로 땅에 비가 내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빈틈이 없고 완전하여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엘리야가 피해 있는 그릿 시내가도 말라버렸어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아직도 사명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른 길을 여십니다. 엘리야야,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유하라. 내가 그곳 과부를 명하여서 너를 곤괴하게 하였느니라.
동지를 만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동지인 사르밧 과부는 인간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 그리 의지, 의지할 만한 인물이 못 됩니다. 그녀는 이방인이고 과부였습니다. 노동력도 없고 어린 아들이 있을 뿐이고 음식도 이제 한 번만 해먹으면은 죽을 날만 기다리고 죽을 결심을 했습니다. 이러한 처지에 있는 과부로 엘리야를 공개하도록 하셨습니다. 더욱이 그 과부는 엘리야가 그토록 혐오하는 바알 종교의 원산지인 시돈에 살고 있었습니다. 까마귀를 들어 살길을 여셨던 하나님은 가장 약한 과부를 들어 엘리야를 공개하게 하고 그녀를 통하여 새 힘과 위로를 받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뭐를 깨달았냐면은 우리가 사람 보기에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저 모양이냐 초라하냐, 우리는 그런 거 보면 안 돼요. 하나님은 오히려 그런 사람을 통해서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절대적으로 사람 차별을 하면 안 되겠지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사람에게 가장 약한 자를 통해서 큰 힘이 되게 해 주셨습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동지를 주시고 모세에게 아론을 붙여주시고 다윗에게 요나단을 붙여주시고 바울에게 디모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비롯해서 수많은 동역자를 만나게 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만 한다면은 하나님은 생각지도 않던 신앙의 동지들을 붙여주셔서 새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순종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시다. 주의 종 목사님 말씀에 순종합시다. 할렐루야. 니도 목사냐 나도 목사인데 뭐 이러지 말고 같은 목사라도 서로서로 귀하게 여기도록 합시다. 할렐루야. 언제 어디서나 함께하여 주시면서 의로운 오른손과 강한 편팔로 지켜주십니다. 눈동자처럼 지켜주십니다.
아멘.
우리가 상상치 못할 방법으로 우리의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아멘.
신앙의 동지를 주셔서 새 힘과 용기를 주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렇게 만난 하나님을 간증하려면 엄청나요. 근데 간증이 하려면 어디서 어디까지 해야 될 줄 몰라요. 그래서 맨날 히히 웃고 살잖아요. <laughs> 할렐루야. 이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함께 하심을 믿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으며 당당하게 나아가는 머리에 머리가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